이건 원본 영상만 봐야지. 아, 나 이 노래 진짜 좋아하는데. 아, 너무 귀여워.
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는 새들은 걱정 없이 아름다운 태양 속으로 꿈결을 태어나네.
단발도 너무 귀여워, 진짜.
향기 나는 연필로 쓴 일기처럼 숨겨두었던 마음 기댈 수 있는 어깨가 있어 비가 와도 젖지 않아.
아, 너무 귀엽다.
어제의 일들은 잊어. 누구나 조금씩은 틀려. 완벽한 사람은 없어.
아, 나 왜 울컥하지? <laughs>
실수투성이고 외로운 나를 봐. 난 다시 태어난 것만 같아. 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댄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라라라리라.
어이,
하루하루 조금씩 나아질 거야. 그대가 지켜보니 힘을 내야지 행복해져야지. 뒤뜰에 핀 꽃들처럼 점심을 함께 먹어야지.
너무 좋다. <laughs>
새로 연 그 가게에서 새 샴푸를 사러 가야지. 아침 하늘빛의 민트 향이면 어떨까. 난 다시 꿈을 꾸게 되었어. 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댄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라라라리라.
야, 너무 좋다.
월요일도 화요일도 봄에도 겨울에도 해가 질 무렵에도 비둘기를 아는 아이같이 행복해줘 너를 위해서. 난 다시 태어난 것만 같아. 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댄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라라라 난 다시 꿈을 꾸게 되었어. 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댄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라라라리라.
아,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세구님 노래는 뭔가 항상 좀 치유받는 기분이야. <laughs> 아, 그래서 세구님 애초에 좀 노래 많이, 세구님 노래를 많이 들었을 때 진짜 많이 눈물 났거든.
켜보니 한 사람은 없어.
아, 여기 너무 좋더라.
실수투성이고 외로운 나를 봐. 난 다시 태어난 것만 같아. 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댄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라라라리라.
<laughs> 아, 어떡해, 나 개찐따 같아.
하루하루 조금씩 나아질 거야.
<laughs> 아, 어떡해. <laughs>
그대가 지켜보니 힘을 내야지 행복해져야지.
정신 차려. <laughs> 개 쪽팔려.
뒤뜰에 핀 꽃들처럼 점심을 함께 먹어야지.
<laughs> 아.
새로 연 그 가게에서 새 샴푸를 사러 가야지. 하지만 햇빛에 민트 향이면 어떨까. 난 다시 꿈을 꾸게 되었어.
여기 연출도 되게 좋은 것 같아.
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댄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라라라리라.
학생이었다가 이제 성인 돼서 만났을 때.
월요일도 화요일도 봄에도 겨울에도 해가 질 무렵에도 길을 아는 아이같이 행복해져 너를 위해서.
여기 대사도 너무 좋았어. 여기가 되게 좋은 게 본인을 부정하는 내 자신을 본인이 본인을 부정하는데 이제 친구가 "아니 넌 항상 이래 왔어. 무슨 소리야." 이렇게 말하는 것도 너무 좋았어.
난 다시 태어난 것만 같아. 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댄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라라라 난 다시 꿈을 꾸게 되었어.
아 연출도 너무 좋다 근데.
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댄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라라라릴라.
<coughs> 어. 약간 무슨 의도 약간 무슨 기획이신지 딱 알게 됐어. 왜냐면 1 절에서도 인제 이렇게 만약에 이게 뭐 이게 캐릭터가 세구님이지만은 이게 세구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친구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사람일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만약 이 사람이 나하고 이 친구고 친구고 하지만 서로가 만약에 딥하게 들어가 좀 안 좋은 일이 있거나 좀 안 그런 기분이 너무 막 외롭거나 쓸쓸할 때 항상 옆에 있어 준 사람이 있다는 게 약간 이런 걸 뭔가 암시하는 느낌이라
태어난 것만 같아.
이끌어 주잖아 이런 식으로.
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댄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라라라리라.
그러면 점점 사라지고. 어. <laughs> 근데 2 절에서도 봐봐. 2 절에서도
난 다시 꿈을 꾸게 되었어. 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댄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라라라릴라.
아 씨. 아 미친. 나 개찐따 같아. 어떡해. <laughs> 어떡해. 진짜. 사람은 원래 다 외로움.